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은 어, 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스튜디오, 스튜디오 디아이디라는 그 사이트 기억나시려나 모르겠는데요. 그거 비슷한 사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이미지에 이미지에 내가 만든 더빙을 입히면 이미지가 이제 그 말을 따라하는 어, 그런 건데요. 어, 뭐 요즘 최근 많이 이게 이런 서비스가 등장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바타라고 이제 하시면 되는데 에, 나 대신 다른 나 내가 만든 창작 이미지가 어, 어떤 말을 대신 해주는, 요즘 이제 유튜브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음, 스튜디오 디아이디에서도 이제 기본적으로 어, 이제 캐릭터들을 제공하고 목소리를 제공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아트프로에서는 내가 직접 음, 캐릭터를 만들고 내가 배경도 만들고 다 할 수 있어요. 어, 그런 서비스가 이 하나로 다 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스튜디오 디아이디 서비스보다 좀 더 발전된, 좀 진보된 서비스 같습니다. 하나하나 볼게요, 한번. 여기 보시면 이미지 스튜디오가 있고, 그 다음 비디오 스튜디오가 있어요. 이미지 스튜디오 가시면 어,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거나 아니면 기존의 이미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 그런 창이 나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보시면 이제 어, 여기다 프롬프트를 넣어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 음, 아니면 이제 뭐 하나의 프롬프트를 가지고 여러 가지 또 이제 다양하게 변화시켜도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일단은 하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이제 어, 동양 한국인 한국 여성분의 이미지를 제가 프롬프트를 쳐서 Beautiful Korean Woman Long Hair라고 제가 하나 만들었어요. 샘플로 이제 만들었고요. 이제 일일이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되겠지만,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 비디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더빙을 해서 비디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스타일이 있으니까 여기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 스튜디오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 가셔가지고 어, 스튜디오 디아이디 이제 사용해 보셨으면 거의 비슷하게 잘 아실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제 여기 배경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대화, 이제 목소리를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일반적인 것도 있고 뭐 심각하다, 뭐 이제 뭐 싸우는 목소리 그런 것도 다 정하실 수 있는데, 이게 영어에 거의 이제 특화되어 있어서 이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음, 해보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효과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오리지널 있고 따뜻한 거, 뭐 찬 효과, 그 다음에 이제 뭐 세, 세피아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필름 효과도 있네요. 일단은 그래서 제가 이제 샘플로 이제 해야 되니까 일단 하나 어, 잡겠습니다. 뭐 이거, 이걸, 이거로 배경을 삼, 삼을게요. 캐릭터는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캐릭터를 이렇게 정할까요? 그러면 여기 나오고요. 이거 이제 요 뒤, 요 뒤를 누르시면 이제, 이제 보시면 좌우가 바뀌는 거고요. 요걸 누르시면 에, 배경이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걸리는데 배경 없어지기도 하고 안 없어지기도 하는데, 제가 일단, 일단은 지금 처음 하는 거니까 어, 스탠다드 형으로 하겠습니다. 잠깐만, 여기 배경을 좀 줄여가지고 이렇게 놓고요. 여기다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음성, 어, 음성은 뭐로 할까? 뭐, 뭐 여기다 텍스트를 치시면 되는데요.
여- 한글로는 안 해봤어요. 한글로는 안 해봤고 제가 이제 클로바 더빙에서 어 제가 이렇게 자막을 추가했거든요. 더빙 추가해서 일단 이거로 어, 해볼게요. 이거로 이제 어, 더빙해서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아, 음원 파일로 하고 엠피쓰리라고 다운로드 하면 다운로드가 될 겁니다. 그 클로바 더기, 더빙도 제가 옛날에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으니까 어, 들어가서 사용해 보세요. 아주 다양한 한국인들 음성이 많이 어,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가셔가지고 이제 어, 여기 업로드를 눌러서 방금 제가 이제 어, 다운로드 한 걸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음, 지금 다운로드 여기 다운로드 가시면 제가 음성 파일이 하나 돼 있죠? 이걸 업로드 할게요. 여기 됐고요. 자, 그럼 업로드가 됐습니다. 그럼 요거를 어, 누르시고 이제 export를 누르시면 돼요. 잠깐만요. 이렇게 누르시고 export 누르면 자, 이제 테스트라고 할게요. 잠깐만요. 자, 영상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어, 이쪽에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 줍니다. 이게 제가 첫 번째 만들었던 거고요. 음, 요거는 어떤 거 한번 볼까요, 한번? 이렇게 해서 제가 첫 번째 만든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 영상을 올리고 있는 요술봉입니다.
I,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했었는데 I라고 해가지고 발음을 저렇게 한 것 같습니다. 영어를 이제 한국어로 이제 하다 보니까 저렇게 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번에 이제 에이아이라고 따로따로 이제 음성 올렸으니까 잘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무료는 아니고 여기도 크레딧도 제공됩니다. 제공되니까 이제 그걸 다 쓰시면 또 유료로 바꾸셔야 되는 그런 게 요즘은 이제 뭐 백 퍼센트 공짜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사용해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들면 이제 해보시는 거고, 아직까지는 이제 어, 비용은 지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서비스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이제 비용은 어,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제 이런 게 만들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보시면 디스코드도 가시면 지금 이것도 초창기라서 어, 디스코드 회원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제가 이제 요거를 한 몇 번 써 보니까 이 안에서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배경도 만들 수 있고 캐릭터도 만들 수 있고 이제 외부 캐릭터도 가져올 수 있으니까 좀 편한 게 있더라고요. 저 저번에 스튜디오 디아이디보다는 많이 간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저번에 한번 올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간단하게 이제 만들었고요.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방금 만든 겁니다. 음, 어떻게 음성이 나오는지 볼게요.
안녕하세요.
자, 아, 잘 나오죠?
요술봉입니다. 에이아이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이해하기 쉽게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됐죠? 예. 저번 그거보다는 좀 간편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시간이 꽤 오래 제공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이런 사이트가 있구나, 이렇게만 아셔도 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좀 다양하게 이제 해보실 수 있으니까, 어, 제가 이제 또 이것도 업그레이드 되면 또 다양하게 할 수 있지만 여기서 지- 기본 제공되는 음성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캐릭터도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클로바 더빙 가면 많잖아요. 이제 음성 여러 가지 음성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서 마음에 드는 음성 찾아가지고 어, 녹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과음도 넣을 수 있고 다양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늘 간단하게 이제 샘플만 이렇게 여러분께 이제 소개해 드린 거니까 아, 링크 남겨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해보세요. 어렵지 않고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가장 좋은 게 이제 배경이나 이런 걸 내가 마음대로 정할 수 있고 프롬프트로 또 만들 수 있으니까 아주 간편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서비스가 이건 이게 최초에 이렇게 한 번에 몰아놓은 거는 음, 이번에 이 친구가 최초인 것 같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고 어, 재미삼아 해 보시고 또 마음에 들거나 어, 여러분들의 어떤 프로젝트나 일에 어, 적용할 수 있다면 유료로 바꾸셔서 한번 어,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